조선시대 왕들은 최고의 음식과 의료 혜택을 누렸던 것에 비하면 평균 수명이 47세로 그리 긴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21대 왕 영조는 83세까지 사셔서 조선시대 최장수 왕으로 꼽히시는 분이시죠. 현대 한국 남성의 평균 수명보다도 5년이나 더 사신 것이니까 당시로서는 경이로운 장수를 누리셨던 셈인데요. 영조가 다른 왕들과 가장 달랐던 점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식습관이었습니다. 왕의 수라상은 밥과 국을 비롯해서 12가지 반찬으로 이루어진 12첩 반상인데요. 평소에 가난한 백성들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자 했었던 영조는 반찬 수를 이렇게 반으로 줄였을 뿐만 아니라 수라도 5번씩 드시던 걸 하루에 3번만 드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특별한 수라상이야말로 영조의 장수를 가능하게 했던 비결이 아니었을까요?